반가 반가 엄마랑 밥 처음 먹는다 처음 같이 밥 먹어요 뭐 먹죠? 엄마, 가뭐 드시고 싶어 하지? 엄마보다 근데 너희 생일이니까 너희가 먹고 싶은 거 먹는 게 맞지 않나? 두이 어? 두이두이 처음에 엄마 엄마 푸 엄마와 모빈이 오늘 대화고있었말아 그녀가 이뭐먹지이 관심 없다 아니어도 이게 뭐야? 경찰 경 아니 경찰 어. 이거 그 전경 한국 전경 같은 거 봐요. 여자요. 응. 여자도 있네. 야, 저, 저가 어떡하냐. 여자도 야, 여자 가왜 있어? 여자가 왜 있어? 야, 여자. 내린다. 타고다다 내려. 태국이 왜 이렇게 많냐? 다 내려 이거 봐다 내려 어, 어, 어. Tadero, t a d e r 뭐 Boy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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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o y 부인 yeah. 아 총도 있네. Guess, guess what, 어. 총도 I... 들고 있네. 뭐야, 왜총 들고 있어. <ento> 아, 들고 있어. 어, 어, 꿀. 어, 어, 고 어, 어. 어, 어. 어, 어. 어, 어. 어, 총들고있 어. 어. 어, 가스총이랑 시위.. 시위 중이어서 지금 이제 시위하는 사람들이 와가지고 저렇게 빨리 내려서 가는 거래요 근데 여자들도 엄청 많네 가스총 들고 있고 막 이렇게 하네요 아니 근데 뭐차 부실라 그래? 비키라 그랬다 그래, 오토바이도 비키래 손으로 막 밀어 나의 사상으론 상상할 수 없는 여자가 시위 현장에 방패 들고 총 들고 가서 시위대를 막는다고? 존경합니다 진짜, 진짜 대단하다 음. 그.. 땀루어.. 매일 잘듣 땀루어 제어 4x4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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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이거 태국어가 안돼서 이거는 태국어로 한번 해볼게요 저기에 있는 여성분들은 본인이 지원해서 저런 거를 하는 거야? มันเป็นวารันทีเหรอปะวารันทีคืออยากทำทำแล้วก็อาจจะหนึ่งเดือนสองเดือนแล้วแต่คอนแทคไม่เหมือนกันอ่า지원해서하는건가봐แต่ในเนี้ยมีตำรวจจริงๆด้วยโทรผู้ชายตำรวจจริงๆริงถ้าเกิดถือปืนต้องเป็นตำรวจได้กูมืสปายสมมติยังไงสปายทำยังไงสปายอ๋อก็ใช่ไงก็ต้องเทรนนิ่งไงโอปารู้ไหมทุกวันทุกวันด้วยแล้วก็เทรนนิ่งเอาแต่ทุน저희는이제 동생 생일 어, 식사를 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득. 아니 이거 너희 선물 귀여워요. 나의 어, 선물 선물 골랐습니다. 이자 로어 이이이. 담아 맞혀. 귀엽다. 생일 선물. 소포 박스. 엄마가 이걸. 생일 선물을 저 소포 박스에다 갖고 왔어요. 와. 또 빠졌어요. 봉카 게임? 박스. 별일이. 뭔 선물을 걷다담냐고요 너희가 선물을 계속 뜯는 거를 좋아한대요. 그래서 예전에 저한테 선물 줄때 너희가 박스랑 포장지랑해서 한 다섯 번인가 싸서 주더라고요. 뜯는 걸 좋아한대요. 하고 이렇게, 이렇게 주는 거 같은데요. 근데 저 박스는 좀 에러긴 한데. <목소리> <목소리> <이러면 quant -적> 얼마일까요? 궁금하네. 75바지에요. 3,000원. 이게 3,000원이에요. 뭐야, 이거 어디가서 계산해? 비싸네. <laughs> 야, 이거 종이 쪼가리 이거 바꾸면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종이 쪼가리 적어주고 여기가서 계산하라네요? 이뭐야이안이트에야이 뽀야. 코로나 코, 코, <laughs> 이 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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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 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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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